두 함수 에프엑스가 엑스 네 제곱 플러스 엑스 세제곱 플러스 x제곱이고 지엑스가 이렇게 돼 있대. 자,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다 할 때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작다가 성립하도록 하래. 자, 에프엑스가 엑스 네 제곱, 엑스 세제곱, x제곱이 지엑스보다 뭐하다? 작다 이렇게. 그죠? 이항해주면 엑스 세제곱 사라지고 플러스 이엑스제곱이고 이렇게 k겠지. 그지? 그럼 그래프 해석해주면 되지. 이것도 y, 이것도 y 이렇게 놓고. 오케이? 자, 그래프 그리려면 미분해야겠네. 미분하면 사 엑스 세제곱 더하기 사 엑스. 사 엑스 묶어주면 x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죠. 오케이? 자, 그럼 이거 삼 차 그래프가 양수니까 증가, 감소, 증가하는 모양인데 근이 영 실근이고 얘는 허근이지. 즉 그래프가 좀 더 내릴까요? 이렇게 영에서만 근을 갖고 얘는 허근을 갖는 거죠. 그치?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진다는 소리야? 부호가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감소 증가하는 모양의 그래프겠죠. 그래프 그리면 되는 거야. 영 되는 값이 얼마야? 영이야, 영. 이렇게. 그치? 영 대입하면 영, 영을 지나면서 감소 증가, 감소 증가하는 모양의 그래프죠. 이렇게. 자, 색연필 한번 그려볼까요? 이렇게 감소 증가하는 모양의 사차를 그릴 수가 있겠지. 근데 x값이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네. 자, 마이너스 일은 여기 있을 거고, 좀 플러스 이는 이렇게 있겠지. 마이너스 일 대입하니까 일 더하기 이 얼마야? 삼, 그죠? 이 대입하니까 십육, 팔, 그럼 이십사, 그죠? 여기서만 그래프를 그려야 돼. 이만큼만. 나머지 이제 지워주고, 그치? 요 그래프가 뭐보다? K보다 크거나 같대. 아, 같대 없네. K가 얘보다 커야 되는 거니까 K가 이렇게 그려줘야 돼. 그치? 그래야 얘보다 큰 거니까 어, K가 이십사보다 뭐 해야 돼? 커야 되는 거지. 자, 여기 는이 있어 없어? 없어, 그지? 는이, 없, 는이 없으니까 붙으면 안 되는 거야. 그죠? 그러니까 K가 이십사보다 커야 되니까 이거를 만족하는 정수 K의 가장 작은 값은 뭐가 되겠어? 이십오가 이렇게 답이겠죠.